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검진 결과를 손에 들었을 때 바로 약물 치료를 시작하기에 앞서 꼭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약물 복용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그 전에 확인하고 실천할 수 있는 중요한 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엘디엘 수치를 높게 만드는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유전성 질환으로는 가족성 고콜레스테롤혈증 에프에이치 있습니다. 이는 인구 오백 명 중 한 명꼴로 나타나는 흔한 유전 질환으로 엘디엘 수치가 백구십 미터 이상이거나 남성 오십오 세, 여성 육십 세 미만에서 심혈관 질환 이력이 있다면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당뇨 전단계 또는 당뇨병이 있을 경우에도 엘디엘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혈당과 인슐린 수치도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간 건강도 엘디엘 대사에 영향을 미칩니다. 간 기능 이상이나 지방간이 있는 경우 엘디엘 수치가 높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간 기능 혈액 검사와 복부 초음파를 통해 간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엘디엘 수치를 증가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갑상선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 수치가 칠 점 영 이상이라면 진료를 받아야 하며 경우에 따라 갑상선 치료만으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려해야 할 부분은 식습관입니다. 과거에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엘디엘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배웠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간헐적 단식과 같은 식사법은 엘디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 이상의 공복 시간을 유지하거나 이틀에 하루 금식하는 방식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이러한 식사법이 최대 사십칠 퍼센트까지 엘디엘 수치를 낮춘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특정 영양소들의 섭취는 엘디엘 수치를 조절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대표적으로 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된 식품 올리브오일, 아몬드, 카놀라유 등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 귀리, 콩류, 통곡물, 과일 등 폴리페놀이 많은 식품 녹차, 베리류 등 그리고 아데노신이 포함된 마늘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육십이 의 견과류를 섭취하면 오 퍼센트가량 엘디엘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총 에너지 섭취량의 십오 퍼센트 정도로 섭취하면 십칠 퍼센트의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도 중요한데 보충제를 통한 섭취보다는 자연 식품인 송어 등을 통한 섭취가 엘디엘 감소에 더 효과적이라는 임상 결과가 있습니다.
섬유질의 경우 하루 삼십이 섭취 시 십삼 퍼센트 정도의 엘디엘 감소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섬유질이 장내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고 담즙산과 결합하여 배출을 돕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충분한 수면 역시 엘디엘 조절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이하일 경우 여덟 시간 수면에 비해 엘디엘 수치가 유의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밤 시간에 콜레스테롤 대사가 주로 이루어진다는 점도 고려하여 늦어도 자정 전에는 수면을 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과체중일 경우 체중 감량은 엘디엘 감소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체중의 오 퍼센트만 감량해도 십오 퍼센트까지 엘디엘이 줄어드는 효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인슐린 저항성의 개선 및 체내 콜레스테롤 합성 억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는 삼십 분 만에 엘디엘을 천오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그 수치가 회복되는 데는 수개월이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건강을 지키는 노력 또한 엘디엘 조절 전략의 일환입니다. 요약하자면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진단을 받았을 때 다음 여섯 가지를 우선적으로 실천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숨어있는 질환 가족성 고콜레스테롤혈증, 당뇨병, 갑상선 기능 저하증, 지방간 등의 존재 여부 확인, 간헐적 단식을 포함한 식사 습관 개선, 불포화 지방산, 섬유질, 폴리페놀, 스테롤, 식물성 단백질, 아데노신 등의 영양소 섭취 강화, 최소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 확보, 체중 감량 및 적정 체중 유지, 정신적 스트레스 관리. 이러한 생활 습관 변화 후 약 삼 개월 뒤에 엘디엘 수치를 다시 측정하고 그 결과에 따라 약물 치료를 고려해도 늦지 않습니다. 약물 복용은 최후의 수단으로 삼고 먼저 내 몸을 조절해 볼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